아이오넴을 해보신 분들은 와우를 꼭 해보세요. 길드 모집합니다. 같이 하실 분 지금 몇 명 들어왔어요. 와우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 확실히 우리나라는 엔씨하고 블리자드하고 갈라져 있는 것 같아. 확실히 블리자드 게임하는 사람들은 엔씨 무시하고 엔씨 게임하는 사람들은 와우 별로 안 좋아하고 뭐 서로 그래. 난 둘 다 좋아해요. 와우 정말 시간 갈아 넣어야 되지 않나 그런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시간 진짜 갈아 넣어야 되면 내가 못하지. 사실 지금 알방 사절이라서 지금 와우 존나 달려야 돼요. 트리스터 이딴 거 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한다. 와우 하는 게 그렇지 않나요? 우리 배부른 늑대님도 아십니다. 와우는 근데 모바일로 나오기 힘든 게, 아, 이게 구현이 안 될 것 같아. 구현이 될까요? 어? 아이오넴도 나온다 하지만 그 구현 어떻게 할 거지? 아이오넴도 뭐 거의 와우 수준이잖아 사실. 지금 출시 며칠 앞두고 명점 쌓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 칠만 점까지 쌓아야 돼요. 달리는 동안만 틀어볼게. 달리는 동안만 달려라. 이래서 서로 상대방 진영을 먼저 따는 쪽 이겨요. 사십 대 사십이죠. 사십 대 사십. 진짜 옛날에는 알트레 깨고 막 이 박 삼 일 싸웠지. 옛날에는. 열심히 달리잖아. 봐봐. <laughs> 와우, 불성 클래식 나옵니다. 유월 이일날 나옵니다. 같이 하실 분 얼라이언스로 오세요. 이거 달리고 있잖아. 봐봐. 저, 저쪽도 꼬장 부리려고 저봐. <laughs> 열심히 달리잖아 서로. 이게 별명이 알방 라이더예요. 여기 알트렉 계곡이라고 해서 알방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달리거든요 계속. 그래서 알방 라이더라고 하지. 이 새끼 봐라. 야, 내가 아무리 족밥이라도 씨 니한테는 안 죽는다. <laughs> 여기서 이까지 오면은 이 위에서 이까지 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호드는 여기서 이까지 가. 서로 상대 진영 가서 상대 진영 보스를 잡는 거예요. 보스를 먼저 잡는 쪽이 이겨요. 저쪽에 보스 있거든요. 여기 저거 디렉타르라는 보스가 있어. 저걸 먼저 잡는 쪽이 이겨요. 죽어라. 그렇지. <laughs> 동물사 아이디가 동물사냥이다. 어휴, 죽겠다. 죽을 뻔했네. 여기서 저 보스를 잡아야 돼. 아, 자꾸 치네. 아, 왜 자꾸 치냐 우리. 좀 이겨보자 씨. 어, 하실 분들은 로콜라 얼라이언스 와서 아크데빌 긴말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CenterLord 길드입니다. 아무나 계신 분한테 이렇게 누구 치면 누구 CenterLord 치면은 이렇게 떠요. 아무나한테 이렇게 귓말 해가지고 길드 초대해달라 하시면 됩니다.
달리자. 아유, 그런 쓰레기 게임 진짜. <laughs> 트리스트에 이 위더라고요. 매출 이 위. 아주 그냥 소름 끼친다. 소름 끼쳐. 맞아요. 그런, 그런 말도 있더라. 리니지 투엠에서 빛을 못 본 사람들이 그 새로운 게임 가가지고 힘자랑 하려고. 근데 힘자랑 할 사람이 있을까? 거기서 돈 써가 짜먹는 건 좋은데 밑에 사람들이 깔려야 뭐 돈 쓴 맛이 있지. 밑에 깔리는 사람들이 다 접을 텐데. 맞죠? 달려라! 상대방 진영이 보스를 먼저 잡는 쪽이 이깁니다. 이거는 이 전장은 그래요. 또 다른 전장도 있어요. 치고받고 싸우는, 싸우는 전장만, 전장도 있고 어쨌든 것처럼 많은데, 그래도 와우 하면 역시 <laughs> 알방이, 와우 전장 역사에서도 알방이 빠질 수 없지. 어, 봤어요. <laughs> 나 만만님 영상 보거든요. 이겼다. 어, 이렇게 이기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와우 하루에 한두 시간씩 전장만 뛰어도 돼요. 그러면 이 점수로 아이템 맞추는 거예요. 레이드 같은 거 뛸 필요 없어요. 오로지 피브이피만 하면서 점수를 맞출 수 있는 거죠.
반가워요.
피브이피만 하면 돼. 우리가, 우리도 달리고 적도 달리고, 이 적이죠, 적이거든요. 적도 달리는 거죠, 저렇게. 옛날에는 저렇게 중간에서 싸웠거든요. 옛날 초창기에는. 근데 이제는 안 싸우지. 서로 달려서 보스를 먼저 잡는 쪽이 이기니까 빨리 끝나고. 원래는 중간에 만났어요. 옛날에는. 가다가 중간에서 존나 싸웠지. 룰방이라는 게 없었을 때는. 저런 게 낚이면 안 돼. 드워프, 와, 인상 봐라. <laughs> 씨발, 그 인상 봐라. 아따, 와창들이 많구나. 응? 열심히 와우를 하는구나. 아이템 딱 이것만 봐도, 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알 수 있다. 이런 놈들은 존나 열심히 한 거지. 낙사 아이템 진짜 열심히 한 거지. 와우는 해외에서 더 유명하니까, 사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니까. 내가 스물세 살인가 했으니까, 아, 몇 년이고 십육 년 지났다. 십육 년. <laughs> 사실 그때 와우 한 거 좀 후회하고 있었는데 또 와우를 하고 있다. 인간 어쩔 수 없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맞죠? 흑마는 용계를 좋아합니다. 와우하는 사람 중에 용계 모르는 사람 없지? 흑마 할 때는 파괴 흑마 했어. 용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불타는 성전은 파괴 흑마가 너무 구리기 때문에 안 했어, 이번에. 리치왕 분들 땐 좋았는데. 야, 뭔데? 멍 때린다. 죽여라.
야, 잠수 탄다 저거. 아이템이 좋은가봐. 피가 존나 안다네. 오, 씨발. 아, 몬스터 씨발. 이렇게 죽으면은 이제 방어를 하는 거죠. 아까 그놈이네?
와이에스엘제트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구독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뭐 끝나기 전에 말씀드리면 컨텐츠 있는 날에는 리니지 투엠 하고, 와우는 정말 할 거 없을 때 하고, 주력은 리니지 투엠입니다. 그리고 유월 이일 날 아침 일곱 시부터 그 방송할 거거든요. 와우. 그날 오딘이랑 같이 볼 거니까 시청 많이 부탁드리고, 일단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어, 감사했습니다. 내일 또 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날 하루 종일 할 거예요. 유월 이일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할 거예요. 일단은 영상 그렇습니다. 잘 봐. 내가 전멸시킵니다. 탱커가 어글 못 먹게 하면 돼. 어글 못 먹게 하는 거죠. 어리버리 하잖아. 봐봐. <laughs> 실면도 걸렸고요. 이러면은 이제 날 뛰죠. 다 죽는 거죠 이제. 죽었고. 잘하고 있어. 야, 죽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지. 다 죽지. 이렇게 깔끔하게 전멸.